시작이 뭐지?
나 항상 수비 방어적으로.
어? 뭐가 시작이 됐어.
이야.
와. 이게 아닌가? 아, 맞네, 맞네요.
음,
됐다.
왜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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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어?
어, 그렇네.
이렇게 하고, 그러면 유튜브에서 검색해 볼게요.
음.
다시.
검색을 해보면,
저 방에서 몇 했어? 안 됐어? 뭐, 그, 한 번 올라갔다 번화쳤어.
잠원중 오목 대회 하면 나오겠죠.
건우 잘할 것 같은데. 건우 그거 맨날 그것만 해, 걔.
이거 아니고, 실시간 스트리밍 이것도 아니고.
오목? 건우가 이게, 아니, 오징어 게임도 70렙 만렙 찍어갖고 점프해놨고.
어, 이거 맞나? 아니, 민상쌤이 하시는 거.
이게 어제 했던 거 아닌가?
응. 개재밌어.
아, 그런가?
왼발에 다 해.
여기 하고 있네.
야, 근데 이건 3-3이었잖아.
그럼 이게 여기로 들어간다는 거지, 그지?
네, 맞아요.
응.
아니야, 3-3 아니야.
그러면
이렇게 되고.
보자.
볼까요? 지연 시간 얼마나 될지 볼게요. 우준아, 저거 봐.
아. 어? 괜찮다.
그리고 여기 사운드 나오는지 좀
사운드 나와요. 지금.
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소리가 들리는지 좀 그 궁금하거든. 내가 좀 약간 진짜 들어봐야 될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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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좀 나오는
나와요?
잠깐만. 아니 그게 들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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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목소리 좀 작게 나온다.
좀 작게 나와?
마이크 없어서 그렇구나.
음.
내가 전학생이라 했을 때 얘기였어.
그래도 일단 나오긴 나오지, 그지?
나오긴 나와요, 맞아요.
그러면은 이게 뭐 괜찮을 거야.
이거 TV로 나오면 괜찮지 않을까요?
어차피 TV 사운드가 또 있을 테니까.
이러고 이제 그 약간 필요하면 이제.
어.